잠깐만, 이거 왕 맞아요?
아, 넷이구나.
<laughs> 아니, 은우님이 하면 다 왕자 같아요.
네?
예.
6 나가요랑 로또가 몇 번까지?
45번까지 있습니다. 예.
다음 13 나가요.
<laughs> 계속 요 컨셉으로 하실 거죠? <laughs>
그건 왕자보단 그 내시 버전이 편한 것 같습니다.
어떻게 좋아요? 괜찮아요? 안 된대, 안 된대. 아로하분들이 은근, 이것도 또, 은우님 기억나세요? 첫번 때? 이거 딩동댕 받아야 넘어갈 수 있어요. <laughs> 네, 1위 버전으로.
이리마 6, 13 했죠.
6하고 13 나왔습니다.
6하고 13 했나 내가?
예. 될 것 같은데? 진짜 되면 어떡해?
이제 되면 어떡해.
그러니까 여기 다 1등 되는 거 아니야?
21 한번 골라보겠어.
오, 되게 확률을 조금 이렇게 분산시켜서 해주시네요. 네, 또?
말을 아끼시오.
예.
27 거리겠어.
27? 두 개 남았습니다.
44, 45 하겠어.
와! <laughs> 진짜 여러분 약간 로또 방송 보는 것 같지 않아요? <laughs> 이걸로 이제 다 1등 되면은 약간 수령 금액이 조금 적어지긴 하는데 <laughs> 그래도 될 것 같습니다. 어떻게 미션 성공인가요? 예!